그만큼 올라오는 대신 내가 성장 안 되고 내가 해피해주면 그만큼 우리 팀이 성장할 수 있는 생각도 한번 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이럴 때는 같이 leash해주지 말고 빨리 라인 가서 라인 가든가 라인이랑 비슷하게 있다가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또 상대방이 진짜 그 내비로 들어오면은 또 변수가 되긴 하는데, 와, 나서스 오드매플 가고 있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드맵은 진짜 지속딜 계속 넣는 애들한테만 좋은 거지. 그때 맞춰서 가면 돼요. 이때도 라클 빨리 하고, 아이고 물렸네. 이러면 여기 있는 게 맞고. 와, 미드 또 물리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드 막으로 가는 거 좋고요. 까비. 어휴, 근데 잘하신다. 다나님 나중에 저랑 같이 게임 하시죠. 너무 가끔씩 와서 은근히 숙련도 있으신데요? 이것만 할 줄 알면은, 이런 것도 못하는 사람 은근 많아서. 텔 까비. 계속 그냥 라클 먼저 하고 다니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총검 가세요. 오드매플 가지 마시고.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알겠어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딜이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저도 텔 한번 들어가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텔 점화 한번 해봐야겠다. 뭔가 운영할 때 텔 점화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어차피 점멸 굳이 많이 필요하진 않으니까 르블랑이. 만약에 아까 여기에서 이거 횃불 안 들었으면은 총검이었으면 잡았겠는데요?
이게 폭풍 섀도우도 진짜 웃겨요. 폭풍 섀도우가 그렇게 막 좋은 것도 아닌데 원거리한테 그나마 르블랑한테 어울리는 그 아이템이긴 한데 보통 그거 가는 거 아시죠? 보통 데캡 가는 게 승률이 훨씬 더 좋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여기에서 안 죽으려면은 맞아요. 리치베인이나 그게 하는 게 좋아요. 안 녹아, 안 녹아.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는 팀이 너무 그거다. 이거 빨리 라인 미셔야죠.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볼까요? 텔 진짜 예쁘게 타시는데? 근데 이게 멀티가 잘 돼야 밀면서 이거 보면서 할 수 있는데. 잘하셔. 르블랑 121개인데? 이거 르블랑 오뷰 아니에요? 아, 르블랑이래? 블라디? 잘하셔요.
제압되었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잘하신다니까? 나도 이거 하고 부캐로 한번 해볼까? 아, 르블랑 서포밖에 안 하거든요. 미드 르블랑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는 뭐 울라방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 바로 이거는 뇌 과부하가 와서 스킬을 안 쓰시구나. 이럴 땐 그냥 빨리 E 쓰고 Q 강화 Q 해가지고 조져버려야 되는데 그냥 딜 넣어서 못 오게 바로 속박돼서 평타 사거리 안 되게 했어야 되는데. 아, 피드백 해드리는 거예요. 피드백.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엄청 세가지고. 근데 운영 이런 거는 다 잘하시는데 그냥?
파랑팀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거를 노린 거였으면 진짜 대단하다. 저 같으면은 빨리 제거하려고 W 쓰고 들어가서 얘부터 죽였을 것 같거든요. 근데 만약 이거 생각해서 했으면은 진짜 판단 뭐 그러니까 이거도 되고 이걸로 빨리 죽이는 것도 되는데 르블랑이 만약에 블라디 순삭시킨 거면은 혼자서 이거는 르블랑 판단이 좋았죠. 얘는 어차피 잡힐 건데. 진짜 잘하셨네. 뭔가 느릿느릿한데 스킬은 잘 맞췄어. <laughs> 나이스. 너무 좋은데요? 아, 뭐가요? 뭐가요? 옥다나님?
제압되었습니다.
뭐 얘기하시는 거지? 다른 판 원래 봐달라고 한 거였어요? 제가 못 봤어요. 못 봐서 뭐 다른 판 봐달라고 했는데. 근데 이긴 판은 굳이 볼 필요가 없고요. 없긴 하거든. 이거 왜 죽으셨지? 다음에 또 자주 놀러 오시면 제가 봐드리겠습니다. 이거 뭐 W 안 됐나? W 했겠죠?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네, 이거 좀 너무 아쉬운데? 강화 공 빨리 돌겠죠, 그래도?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18레벨이니까. 근데 이거 라인보다는 빨리 그냥 싸움각 보러 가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바니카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알야뷰 좋은데 후원하겠습니다.
그냥 W만 쓰고 딱 바로 와서도 나쁘지 않아.
아이언인데 탈출하고 싶어요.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템포 살짝 안 맞아. 우리 팀도 당연히 템포 안 맞은 건 잘못되긴 했는데 이거 왔어도 좀 애매했긴 했겠네요. 쓰레쉬가 대갈 장군 마냥 받았네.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요즘 템트리 보면은 르블랑이
마무리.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솔직히 제일 맛있는 거는 라바돈이나 지평선 둘 중 하나고, 요즘엔 리치베인 안 가나 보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리치베인이 그렇게 승률이 안 나오나 봐요. 차라리 폭풍쉐도랑 그불 갈 바에는 리치베인으로 평타 한 번 더 넣어서 딜 들어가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선 리치베인도 안 가네. 근데 총검이 너무 좋아져서 총검이 리치베인 그거보다 딜이 더 잘 들어갈 것 같긴 해요. 일단은 수고하셨습니다. 르블랑 서포트 해야겠다. 연판 얻어간 거 그래도 조금이라도 있으실 거예요. 왼쪽 하단은 저의 그 캠 짤입니다.